감자준TV. <laughs> 아들. <laughs> 실험에 실패한 감자 박사. 잘 잤어? 왜 이렇게 멍 때려? <laughs> 오늘 이준이 조리원 친구들 만나러 가요. 원래 저번에 한번 만나기로 했었는데 일이 있어서 못 가가지고 오늘 처음 만나러 갑니다. 이준, 기대돼? <laughs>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오자.
감개균. 누나 너도 출연시켜달라고 해.
여기도 이준이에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너 왜 안 울어? 울어.
이준, 친구들 많지. 우주 찍어도 돼요?
그럼요.
우주야. <laughs> 안녕.
어, 뒤집는다. 드디어 뒤집었어.
일로 와, 이준. 딸랑딸랑딸랑.
아니, 울지 마.
귀여워라. <laughs> 이준이 가방 맸어요. 아이고 귀여워. <laughs> 이준아, 너무 귀여운데? 아들. 아이고 귀여워라. 이제 유치원 갈 거예요?
네, 여자친구 만들어야 되니까 가방에다가
그래, 유치원 갈 거야? <laughs> 아이고 이뻐라.
모자 쓰고 갈 거예요. 쓰고 갈 거예요.
아, 너무 귀엽네 진짜.
여자친구 만들어야 돼요.
이준아, 너 진짜 치명적이야 뒷모습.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
스컬 하러 갈래? 스컬. 스컬.
귀여워. 발가락 엣지.
옳지, 그래. 뒤로 매야지. 뒤로 써야지, 남자는. 아이고, 귀여워. <laughs> 모자가 너무 커. <laughs>
간지.
귀여워.
힙하게 모자를 쓰려면 요 정도 시선 보기는 해줘야. <laughs>
진정한 힙합.
힙합 간지남. 아이고, 침도 엣지. 아이고.
귀여워.
근데 집을 할 때, 아 근데 또 그건 뭐냐? 근데 아파트 우리도 옵션 선택할 때 두 대 할지 네 대 할지 막 이렇게 선택하거든요.
지안아, 안녕.
근데 그냥 네 대 하라고 하더라고. 나중에 팔 때 생각해서.
오.
근데 거기 지안아, 지안아, 저기 봐. 저기 봐.
지안아. <laughs> 이게 현실. <laughs>
유튜브 찍고 있지? 자, 둘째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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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이구 구구구구구.
지안아, 소감이 어때? 어, 오케이, 오케이. 이준아, 소감이 어때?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응. 동생하고 기싸움 중입니다 지금.
네가 동생이냐?
우리 감자준과 지금 맞짱을 그래도 이뻐해줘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잡아.
몇 번 해봤거든요.
이쁘다 해줘야지, 이쁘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야, 너 형을 차면 어떡해.
아니 그래.
오, 야, 혼자 일어나, 웬일이야.
그리고 왜 안 이러는데?
어머,
야, 이거 뭐야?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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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무슨 일이야, 어머, 무슨 일이야.
아이고 그가.
오가.
아이고.
아구아.
아이고.
어?
아.
야, 그래도 이거 진짜 많이 발전했다, 얘.
아 진짜?
진짜로.
못 일어나, 원래.
응? 어. 어.
어.
동생 앞이라 뭐 보여줘.
대화 중.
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얼굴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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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이거야.
이거야.
동생 앞이라고 걷는 거 보여주는 거야?
아이고, 확실히 엉아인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엉아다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네.
감자준
뜯어, 뜯어, 잡아 뜯어.
괜찮아.
잡아 뜯어.
이쁘다 해야지, 이쁘다.
기다려봐. 잡아 뜯어봐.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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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감자준.
이준이 사랑해요 해줘.
왜
아니야, 왜 이러는
오구
일어나?
거야? 왜 이러나?
오구 오구
이거 왜 일어나, 진짜.
어머, 왜 이래?
일로 와,
오구.
갑자기 왜 이래?
우주야. 지안 일로 와, 지안 일로 와.
절로 가야지.
이모 잡아봐.
정말 아빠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빠하고
왜 이래? 나 진짜 오늘 역사적인 날이야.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이고, 감자.
지안아, 너 오늘 늦잠 자길 잘했다.
네, 이렇게 느는 거야. 이렇게 재미를 붙여야 돼.
삼촌. 아, 오지자. 와, 귀여워. 우리 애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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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진짜 너무 작아. 너무 너무 조그매. 너무 가벼워.
아이고.
예진아.
자, 괜찮아. 저기 보고 사랑해요 해줘.
밖에 보는 거야, 이준이? 밖에 세상?
이 아빠들 진짜 신났네.
너무 작아.
너무 커. <laughs> 와, 귀여워.
이준아.
어우 어우.
아, 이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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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역시 남자는 핑크지.
잘생겼지, 삼촌? 잘생겼어? 어디 그렇게 죽어? 응?
왜?
응?
<laughs> 귀여워.
머리
너무 귀엽다 진짜.
머리
아이고 귀여워. 보조개 봐, 보조개.
아빠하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원래 낫지.
<laughs> 오빠 이 모습 그대로 유튜브 나갈 거예요?
나 어렸을 때 진짜.
어.
나 어렸을 때 장난 아니었어.
뭐가?
난 진짜 난 진짜 솔직히 동네 못 돌아다녔어 진짜로.
왜?
어?
못생겨서?
아니 납치 간다고 진짜로. 이준 이놈.
어쩔. <laughs> 어쩔.
이놈.
그게 뭔데? 먹는 건가? <laughs>
이놈. 모르네.
이준이 접종하러 왔어요. 아이고, 엥? <laughs> 우리 애기 쌍꺼풀 생겼어요.
지금 잔뜩 쫄아 있답니다.
이젠 여기가 어딘지 알아? 관심 없어?
쫄? 이준 쫄? 병원 쫄?
아빠 쫄?
개쫄.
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뒤에 조심해 자기. 이준 안에서 많이 울었지? <laughs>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laughs> 아팠죠? 두 대나 맞았어 주사를. 어이구 서러워. 오요 오요 오요. <laughs> 입을 좀 많이 아픈가 보네 이준이. <laughs> 어휴
<laughs> 닭똥 같은 눈물 흘리고 있어.
귀여워라. 이준이 지금 접종 맞고 왔는데 낮잠 엄청 오래 잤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좀 좋네요. 다행히. 아들 열나면 안 돼, 접종열. 응? 아들 내 말 듣고 있니? 혹시 엄마 말이 들리니? 이준아? 어, 응가한다. 또 봐봐.
어, 미쳐. 감자준, 감자준.
아, 잠깐만.
아, 이름 뭐였지? 채널명?
감자준.
감자준, 감자준.
남편 일터 와서 곱창 먹습니다. 이준이는 자요. 매워서 어디나 울려버린다. <laughs>
야, 너 근데 너 좀 늘었어.
그치?
얘 늘어. 점점 늘어 벌써.
응? <laughs> 어? 누구야? 사이즈. <laughs> 응? 여기 이준이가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어! 이준이가 있어. 어? <laughs> 잘 잤어, 사이즈? 어.